저희가 지금 회전 없이, 그, 그쵸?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하프 스윙, 정면에서 보면은 아직 하체 없이 백스윙 top에서 하프 스윙을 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손목의 사용 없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다음에 배울 게 하체 회전을 배우면서 스윙을 이어갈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모든 선수들이 맞을 때 왼쪽 하체가 열립니다. 저희는 결국 궁극적으로 풀스윙을 완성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회원님이 지금 이렇게 팔 라인 top에서 하프스윙, 백스윙 top에서 툭 이 정도 쳤을 때 하체를 쓰지 않는데 이미 벌써 공이 똑바로 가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가고 있다고 하면은 하체를 회전하면은 아까 어딜 봐요? 그러니까 타겟 방향으로 봤을 때 어디 쪽을 보죠? 그쵸? 더 왼쪽으로 가는 힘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렇게 팔 라인이 똑바로 내 느낌은 똑바로 똑바로 쳤는데 이게 만약에 왼쪽으로 간다고 하면 하체를 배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왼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회원님이 지금은 미스가 나더라도 무슨 일이 있어도 올라갔다가 쳤을 때 무조건 우측으로 살짝 가지는 느낌이 나야 돼요. 그리고 골프에서는 회전이 없으면 이게 클럽이 몸 안에서 바깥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내 느낌엔 아무리 똑바로 갔다가 똑바로 갔다고 하더라도 공이 이렇게 살짝 우측으로 가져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저희가 하체를 썼을 때 우측으로 가는 거를 이제 하체로 가져오는 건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배우다가 아직 풀스윙이 아니라 과정에 있는 건데 똑바로 치고 싶은 마음에 손목을 꺾어서 헤드를 이렇게 닫으면 왼쪽으로 가겠죠? 손목을 쓰거나 또 상체를 닫아서 똑바로 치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 이제 하체 턴을 했을 때 공이 안 맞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저희가 또 그걸 교정하고 넘어가야 돼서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회원님은 지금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이 골반각 있죠? 이것만 정확히 잘 잡아 주신 다음에 옆으로 그대로 밀고, 그리고 여기서 칠 때도 회원님이 뻗으려고 막 상체가 딸려가지 말고 가볍게 정면에서 보시면은 백스윙 top에서 그냥 맞고 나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아까처럼 이렇게 뻗으려고 해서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가면 가슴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치고 나서도 아직은 정면을 살짝 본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지금은 백스윙 top에서 툭 쳤을 때 살짝 우측으로 가질 수 있게, 그래야 저희가 다음에 하체 턴 배웠을 때 이 회전으로 공을 가운데로 가져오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회원님이 조금 더 자세 신경 써서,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손목 이렇게 죽는 거 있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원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가다 보면 백스윙 top에서 자연스럽게 탁 꺾여 있어야 돼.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 주고 가볍게 톡.
그래서 이거를 한 다음에 다음 레슨 때 저희가 이 삼각형을 가진 상태에서 하체를 회전하면서 공을 조금씩 가운데로 가져오는 연습을 할 거니까, 회원님이 똑바로 친다고 하더라도 툭 했을 때 타겟 쪽으로 그대로 밀어도 우측으로 살짝 밀려야 올바르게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만 좀 인지해서 해보는 걸로. 그래서 이제 막 골프를 입문해서 스윙을 배우기 시작한 분들은 하체 회전을 배우기 전까지는 절대 왼쪽으로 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친다면 공이 똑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살짝 우측으로 가져야 그 다음에 하체 회전을 했을 때 공이 조금씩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체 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 왼쪽 힙이 결국에는 우측으로 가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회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클럽도 안쪽으로 이렇게 오는 힘이 자연스럽게 생기면서 이 우측으로 갔던 공들이 자연스럽게 똑바로, 그래서 하체 회전으로 우측으로 가는 공을 가져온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하체 회전하지도 않는데 공을 똑바로 치고 싶은 나머지 손목을 써서 클럽을 닫거나 상체를 써서 이제 공을 똑바로 보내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 다음 하체 턴 했을 때 절대로 똑바로 가질 수가 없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 딜레마가 빠져서 다시 또 교정을 하면서 이제 골프가 어려워지는 거죠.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올바르게 그리고 빠르게 늘고 싶다면 차라리 미스가 오른쪽으로 심하게 나더라도 무조건 저희는 공이 우측으로 가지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하체 회전을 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것만 조금 명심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